첫째 가졌을 때 이제 90kg 가까이 이렇게 나갔다가 이제 다이어트 하면서 이제 63까지 그렇게 뺐어요. 근데 이제 그때는 정말 하루에 이제 물 3리터, 그다음에 닭고기 가슴살, 그다음에 이제 계속 운동, 하루에 한 5시간 운동. 그거를 거의 2년 가까이.
87kg까지 늘었던 몸무게를 피나는 노력으로 63kg까지 뺐답니다. 그야말로 환골탈태.
그때도 꾸준하게 계속 다이어트는 하고 있었어요. 그냥 계속 헬스장 다니고, 그러니까 뭔가 예전처럼 드라마틱하게 막 5kg, 6kg 빠지고 이건 없고, 해봤자 이제 3kg 빠졌다면 또 하루 먹으면 다시 2kg 찌고 이게 계속 반복되는.
다이어트에 성공했지만 다시 살이 찌는 요요 현상을 반복하고 있는 정연 씨. 그녀가 다이어트에 실패한 원인은 바로 장에 있었습니다.
체중 감량에 성공하는 것도 어렵지만 뺀 체중을 유지하는 것은 더 힘듭니다. 장내 살고 있는 100조 마리의 균들이 다이어트의 성공을 결정짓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장에는 박테로이데스라고 하는 날씬균과 퍼미쿠테스라는 뚱보균이 살고 있는데요. 뚱보균이 많으면 끊임없이 살이 쪘을 때로 돌아가고자 하는 성향을 가지게 됩니다. 때문에 조금만 방심하면 바로 이전의 몸무게로 돌아가는 겁니다.
뺀 체중을 유지하지 못하고 다시 살이 찌고 있는 정연 씨. 늘어나는 뱃살을 볼 때마다 마음은 심란하고 속상함은 커져만 갑니다.
요요가 반복되면 건강까지 해칠 수도 있는데요. 실제 미국 심장학회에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체중 감량을 시도했다가 요요를 반복적으로 겪은 여성은 체중을 일정하게 유지한 여성에 비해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사망할 위험이 3.5배 더 높고 협심증 등 관상동맥 질환 때문에 사망할 위험이 1.7배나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 때문에 나에게 맞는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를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정연 씨는 하루에 밥을 한 끼 정도밖에 먹지 않습니다. 그나마 반찬은 잘 챙기는 편이지만 밥 양은 반 공기도 되지 않을 정도로 아주 적은데요. 춤을 2시간이나 추고 왔는데 이 정도로 괜찮을까요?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살이 찔 거라는 그런 공포감도 있고요. 탄수화물을 안 먹게 되면 단백질을 채워줘야 되는데 그 단백질을 지금 채울 수 있는 게 딱히 집안 식단에서 그걸 챙겨 먹기가 힘들어서 일단 밥량이라도 줄이고 보자.
살이 찔까봐 밥은 적게 먹는다는 정현 씨. 그런데도 살이 안 빠지는 이유는 우리 몸에서 방어 기제를 작동시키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면 일단 먹는 것부터 줄이세요. 그렇게 먹는 걸 줄이면 당연히 처음엔 살이 빠지겠죠. 하지만 우리의 몸은 들어오던 영양분이 급격하게 줄어들게 되면 이를 위기 상황으로 받아들여서 섭취되는 모든 영양분을 필요 이상으로 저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적은 양의 음식물을 섭취해도 살이 찌는 체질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식사를 마친 후 달콤한 휴식 시간을 보내고 있는 정현 씨.
과자 먹어야겠다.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어디론가 향합니다. 서랍장을 열자 어마어마한 양의 과자가 나타나는데요. 마치 편의점을 옮겨놓은 것 같습니다.
식사량을 적게 먹었으니까 좀 지나면 헛헛하고 뭔가 허전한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 가끔 젤리나 과자 이런 걸로 이제 헛헛함을 채우고요.
밥을 적게 먹었으니 이 정도는 괜찮겠지 싶어 입이 심심할 때마다 과자를 찾는다는 정현 씨. 생각 없이 먹다 보면 서너 개는 금방이랍니다.
쉬지 않고 계속 연달아 한 번에 네 봉지 먹는 것 같아요. 배고파서 찾는 게 아니라 그냥 심심해서 참는 거다 보니까 습관적으로 그냥 입에 뭔가 없으면, 입이 뭔가 놀지 않으면 허전하고, 밥을 안 먹었기 때문에 괜찮아라는 게 계속 깔려 있는지 그냥 의식적으로 나는 뭘 더 먹어도 돼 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또 배가 이렇게 가스가 차.
살이 찌면서 장 건강이 안 좋아지기 시작했답니다. 뭘 먹기만 하면 바로 느껴지는 더부룩함.
아우, 속이 안 좋지? 아, 배야.
특히 요즘엔 시도 때도 없이 가스가 차서 일상생활에까지 불편함을 느낄 때가 많다는데요.
이렇게 트름도 올라오고 아래 가스 차고 불편해. 화장실 가면 대변이나 이런 건 아니고 속이 항상 더부룩하고 불편해요. 계속 꾸르륵 소리도 나서 어떨 때는 밥 먹었는데 사람들이 밥 배고프냐고 <laughs> 그럴 정도로 꾸르륵 꾸르륵 이런 소리가 많이 나요.
날이 갈수록 더욱 심해지고 있다는 더부룩함과 가스 차는 증상. 살이 찌면서 장 건강이 안 좋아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체중이 많이 나가는 분들 중에는 섬유소의 섭취가 적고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식습관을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 고탄수화물 고지방식을 하는 사람의 경우 장 속의 부패균인 유해균이 늘어나면서 변비나 설사, 가스 등의 증상들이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살이 찐 분들은 유해균 중에 퍼미쿠테스라는 쫑보균이 많은데요. 이 퍼미쿠테스는 주로 지방과 단백질을 먹이로 하면서 세포 내 지방의 축적을 유발합니다. 이 때문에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는 체질로 변하는 것입니다.